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고요한 숲속에 앉아 계셨습니다. 바람은 나뭇잎 사이를 유유히 지나고 햇살은 땅 위에 부드러운 금빛을 흩뿌렸습니다. 새들의 지저귐은 마치 마음속 잡념을 따라 유영하듯 귓가를 맴돌았고 그 정적 속에서 제자 하나가 근심이 가득한 얼굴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많은 생각에 시달립니다. 지나간 일들은 자꾸만 후회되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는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복잡하고 흔들리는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빛을 조용히 바라보셨습니다. 깊은 연못처럼 맑은 그 시선은 아무런 판단도 동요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말씀하셨습니다. 물동이를 하나 가져오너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물동이를 가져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것에 물을 가득 채우셨고 다시 제자에게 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동이를 들고 동굴 깊은 곳까지 다녀오너라. 단 물 한 방울도 흘리지 말아야 한다. 제자는 그 말에 따라 조심스럽게 발을 내딛었습니다. 동굴로 향하는 길은 울퉁불퉁했고 어둠은 점점 짙어졌지만 그는 오로지 물동이에 집중했습니다. 물을 흘리지 않기 위해 마음을 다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무런 물도 흘리지 않고 돌아온 그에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 길을 걷는 동안 지나간 일도 앞으로 닥칠 일도 떠올리지 않았을 것이다. 오직 지금, 오직 물동이에만 마음을 두었기 때문이다. 삶이란 바로 그러한 것이다. 한순간에 집중할 때 고요함은 저절로 찾아온다. 그 말씀은 제자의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울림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그는 지나간 일에 머물지 않고 다가오지 않은 일에 흔들리지 않으며 그저 지금이라는 순간에 발을 딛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힐링연구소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우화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통찰을 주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생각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지는 날, 우리는 한 걸음씩 지금에 집중해야 합니다. 삶은 마치 물동이를 들고 걷는 험한 길과 같습니다. 생각은 점점 짐이 되어 우리를 무겁게 하고 현재를 흐릿하게 만듭니다. 지나간 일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을 마음속에서 수없이 반복하며 괴로워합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는 그림자처럼 다가오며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눈앞의 현실은 그 그림자에 가려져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은 거울과 같으니 지나간 일은 거울 속의 그림자이며 다가올 일은 거울 위에 내려앉은 먼지이다. 그림자도 먼지도 실체가 아니다. 마음을 맑히고 거울을 닦으면 본래의 맑음은 저절로 드러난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분노가 일면 마음을 다스리기 어렵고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고 나면 언제나 후회하게 됩니다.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촛불 하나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불꽃을 보아라. 바람이 가볍게 불면 흔들릴 뿐이지만 거세게 불면 꺼져버린다. 감정 또한 그렇다. 억누르면 터지고 흘러가게 두면 잔잔해지느니라. 내 마음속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그 감정은 너에게 무엇을 말하려는 것인가? 감정은 우리 내면의 신호입니다. 그것은 억누르거나 부정해야 할 것이 아니라 마치 지나가는 구름처럼 흘러가도록 두되 그 움직임을 조용히 관찰해야 합니다. 화는 종종 무언가를 잃었거나 이루고 싶은 것이 막혔을 때 피어오릅니다. 슬픔은 놓지 못하는 집착에서, 두려움은 알 수 없는 미래에서 비롯됩니다. 그 감정의 뿌리를 들여다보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수행입니다. 또 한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바쁘게 살면서도 마음은 늘 허전하고 공허하다고 고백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숲길로 데려가셨습니다. 새들의 노래, 나뭇잎의 흔들림, 바람의 숨결이 가득한 길을 걷던 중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너는 이 길을 걸으며 무엇을 보았느냐? 제자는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앞만 보고 걷느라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나뭇잎 하나를 들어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이 나뭇잎처럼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 내가 앞만 보고 달릴 때 삶의 소중한 찰나들은 모두 스쳐 지나간다. 너의 발이 딛고 있는 땅을 느껴라. 너의 숨소리를 들으며 지금 여기에 머무르라. 우리는 자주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염려하며 현재를 놓칩니다. 그러나 숨을 들이쉴 때 평화가 들어오고 내쉬는 숨결에 고요함이 스며듭니다. 호흡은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숨은 너의 삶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기쁨에도 눈을 돌려야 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을 스치는 바람의 노래, 누군가의 미소, 햇살 아래 부드럽게 피어나는 꽃 한 송이. 이 모두가 삶의 축복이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있게 만드는 존재들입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처럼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 너의 곁에서 조용히 숨 쉬고 있다. 그것을 알아차릴 때 삶은 저절로 빛이 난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어떤 생각에 머물러 있었나요? 그리고 어떤 순간에 미소 지으셨나요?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얼마나 지금 이 순간을 살아냈는가? 오늘의 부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라. 발끝이 딛는 땅의 온기를 느끼고 숨결 속에서 평화를 찾으라. 당신의 하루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 안에서 고요히 머물기를 기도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인생에 도움이 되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